7, 6, 5, 4, 3, 2, 1.
You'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.
Oh, this you crazy.
안녕하세요, 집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디 스튜디오에 방문을 다시 했고요. 제가 온 이유는 요 의자 때문이고, 저는 오늘 진행자고요. 오늘 또 새로운 한 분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더블P입니다. 저는 의사모 카페 매니저고 인디 스튜디오에서 개도 키우고 의자도 고치고 이것저것 하는 사람입니다. 네. 자, 오늘은 그 의자 두 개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네네네, 아주 많지는 않네요.
밖으로 나올 수 있는, 그죠?
아기자기하다고 할까요? 귀여워요.
좀 동글동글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예, 지금 제가 지금 안고 있는 게 센스인데, 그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섬유 타입, 그러니까 패브릭 타입의 메쉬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,
텐션감은 지금 저한테는 조금 센 것 같고요.
네.
이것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조금 모양새가 <laughs> 이게 이렇게 가운데
네네네. 트위스트가 되네? 좀 되네? 그러니까 이 의자는 해외 의자인데 이 정도 가격에서 공동구매를 진행한다면 사볼 만한 의자. 네.
대략 어느 정도까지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?
만 원대가 아닐까 싶어요.
경쟁력이 상당히 있네요.
네, 뭐 조디 의자, 리퍼, 네.
네, size of chair T80보다는 싸네요.
아, 그런가요?
T80보다 저렴하죠.
아, 그래요? 요즘 T80 그 모양이 됐어요?
네, 엄청 비쌉니다.
<laughs> 자, 요 제품은 노르웨이의 하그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. 이름은 소피.
소피요.
네. 소피 마르소 할 때 소피.
아, 네.
네. 그리고,
이 제품은 아까 이제 리뷰했던 액티브 U 트림보다는 확실히 위급 제품인 거네요.
네. 뭐, 확실히, 네네네.
확실히 위급 제품.
하이엔드급. 이제 하이엔드급이라 그러는 거는 이제 어떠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그 퍼포먼스를 보거든요.
네.
자동차도 그렇잖아요.
그쵸.
이거 어떻게 해요?
오, 엄청나게 높아지네요.
이건 뭐 스탠드 마이크처럼, 네, 그 정도예요.
네.
엄청나요.
네, 거의 뭐 서장훈 씨가 써도 될 정도로, 네, 올라갑니다.
네. 그래도 나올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 남을 것 같아요.
네네.
네.
그리고 팔걸이를 자기 위치에 맞게끔 하겠다. 그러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시면 좀 많이 뒤쪽으로 가요. 그래서 뭐, 네, 많이 뒤로 가요.
상당히 많이 뒤로 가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방향 자체도 이게 역방향이기 때문에, 네, 굉장히 부드럽고 스무스하고 뭐 이렇게도 가능할 것 같아요.
네. 네. 이거 운동기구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이거 뭐 <laughs> 앞뒤로 가능합니다.
네, 네. 아, 이거 될 것 같고요.
네. 네. <laughs> 아, 이거 근데 반대로 앞으로도 되게 쉽게 포워드 틸팅이 되네요.
네, 이걸 네.
만약에 뭐 컴퓨터 작업을 하다가 뭐 이렇게 뭐 노트 필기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필기 작업을 하고.
네, 네, 네. 네, 네.
두 군데의 어떤 업체 브랜드의 제품을 좀 리뷰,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, 또 그분들이 리뷰를 맡기는 조건 대신에 저희가 이제 기부, 지금 의사모 카페에서 얼마 전에 끝났던 기부 릴레이에 동참하시는 조건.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19 때문에 세상이 많이 어렵고 뭐 그래서 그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고, 또 의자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또 자기한테 맞는 의자를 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힘드시죠? 네. 개인이 사실 기부하기는 이렇게 큰 금액을 하기는 어렵잖아요, 사실 현실적으로. 그래서 이렇게 의자를 구매하시면서 기부도 조금 하시고 그 금액만큼 저희가 그 제해드리고, 그래서 총액으로 치면 되게 많은 금액을 기부할 수 있어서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.